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비도 오고 해서 분위기 좋은 곳으로 브이로그 하러 갑니다. 어, 가서 맛있는 빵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좀 컴퓨터 가지고 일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서울 근교로 나가면 어, 풍경도 예쁘고 커피도 맛있고 빵도 되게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는 곳들 많아요. 좀 멘트가 좀 어색한데 아직 제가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입이 덜 풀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운전에 집중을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거리는 우리 집에서 삼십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요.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즉흥적으로 시작하는 이 브이로그를 치고는 좀 먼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제 가을 때는 단풍 구경도 갈 거고 좀 예쁜 곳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연습 삼아 나온 거예요. 어제까지 추석 연휴였어 가지고 근데 딱 오늘만 평일이에요. 금요일. 그런데도 아마 연차 쓰시고 하면 쭉 연달아서 쉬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는 카페도 지금 어, 여섯 대가 동시에 가고 있다고 하니까 아, 조금 더 일찍 나올걸. 원래 이런 베이커리 카페는 어, 남들이 오기 전에, 그러니까 남들 밥 먹을 시간에 미리 들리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열두 시 넘어서부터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찍 움직여야 신선한 빵과 맛있는 커피를 여유롭게 즐길 수가 있다. 이 카메라를 가지고 처음 찍는 거라 브이로그는 맨날 그 예전에는 브이로그 할 때 휴대폰 들고 찍었어요. 두 편 정도 찍었나요, 제가? 음, 한 번은 거의 한 이, 삼 년 전에 그 유튜브 촬영하는 브이로그 찍었고, 그리고 작년에는 저 강화도 쪽 다녀오는 브이로그 찍었었구나. 어, 맞아요. 비가 와서 그런지 차도 느리게 가고 신호도 자주 걸리고 하네요. 여기 바깥의 풍경이 우리 인별님들 너무 밝네. 저쪽으로 가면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이죠. 맨날 제가 라이브 방송하던 곳.
잘 나오고 있나요? 얼굴이 지금 띵띵 부어가지고. <laughs> 어제 밤에 새벽 한 시에 배 깎아 먹고 아몬드 열 알 먹고, 아, 근데 어제 제가 이만 보를 걸었어요. 그래서 살은 안 쪘더라고, 다행히. 붓기, 얼굴만 붓고. 그냥 롱테이크로 쭉 도착할 때까지 한 시간을 찍을 거라서, 아하, 제가 가면서 좀 다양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침이라 사실 지금 텐션이 좀 낮아요. 아침이라고 하기에는 열한 시 이십삼 분인데 <laughs> 텐션이 좀 낮습니다. 제가 이 브이로그를 하려고, 아, 도대체, 아, 뭘 가지고 찍을까, 뭐 하나 백 퍼센트 만족되는 그런 기기가 없더라고요. 그 브이로그로 많이 촬영하시는 그런 장비를 사기에는 또 너무 돈이 부담이고, 휴대폰을 가지고 하기에는 촬영하다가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또 이렇게 이동할 땐 내비도 봐야 되고, 그래서 그냥 큰 카메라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튜브 찍을 때 사용하는 카메라 그냥 가지고 나왔어요. 지금 이 카메라랑 저랑 단둘이 여행을 하는데 장면이 어떤지 이제 사진을 <laughs> 남겨놔야 되겠다. 이렇게 셀카 모드로 해가지고 짜잔, 하나 둘 셋, 이렇게 카메라가 저를 옆에서 찍고 있어요. <laughs> 음악을 듣고 싶지만 음악을 들으면 이 저작권 문제로 또 수익 창출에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오늘 일단 조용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임피티 홈트 음악을 들으면서 가면 돼요. 댄스 가요나 트로트나 해외 팝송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면 이제 제가 다른 영상들은 항상 운동 중간에는 이 그 광고가 안 나오도록 설정을 해놓거든요. 근데 그런 저작권이 있는 음악들은 그렇게 설정을 해놔도 강제로 광고가 나와요. 그리고 그 광고 수익은 저한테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 저작권자한테 갑니다. 그러니까는 어, 신나는 음악으로 좀 홈트 좀 하려는데 왜 이렇게 중간에 광고가 나와요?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 이렇게 제가 얘기 드렸으니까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댓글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생일 홈트하고 트로트 이디엠 같은 경우는 운동 시작을 할 때 남겨드렸죠? 이래 이래해서 광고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보통 조금 채널이 커지면 이제 카메라 잡고 있는 분을 고용을 하죠. 피디님을 고용을 해서 같이 다니면서 촬영을 하는데, 아, 임피티도 빨리 성장을 해서 오십만 명, 육십만 명 넘고 나면 그렇게 어, 누구와 함께 다니면 훨씬 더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임피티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빨리 오십만 명, 백만 명에 가까워지도록 하겠습니다. 머릿속에서는 벌써 이제 무슨 얘기하지? <laughs> 하고 어쩔 수 없는 이 내향인 아이엔에프피의 고민입니다. 그냥 휴대폰 들고 라이브 방송할 때는 서로 댓글이 오고 가니까 아, 되게 재밌게 수다 떠는 느낌인데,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 앞에서 그냥 브이로그 하려고 하니 괜히 긴장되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직. 어? 아직까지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해외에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저 한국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이탈리아나 라나, 또 그리고 브라질, 포르투갈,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일본, 굉장히 많은 해외 구독자분들이 임피티와 함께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말이 좀 이상했는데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한국의 좀 다양한 곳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서울 근교에 있는, 어, 베이커리 카페 한번 가보는 거죠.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후, 그렇죠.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이런 베이커리 카페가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 년 내내 그런 대형 카페만 찾아다녀도 브이로그 콘텐츠 나올 거예요. 그런 예쁜 카페들이 많은 게 또 대한민국의 특징이자 장점이니까 제가 외국분들을 위해서라도 다양한 곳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똥차가 앞에 있어요. 이제 좀 있으면 지나갈 거예요, 똥차가. 똥차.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는데, 똥차를 하루에 세 번 연달아서 보면은 복권 사야 된다고. 근데 항상 세 번은 못 보고 두 번까지는 봐봤어요. 이제 가다가 문산 방면으로 빠집니다. 아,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어, 양주에 있는 브루다라는 커피숍이에요. 하얗고 좀 view가 괜찮은 곳입니다. 오늘 또 해가 안 떠서 비가 오는 날이라 저수지 걷기도 참 좋을 것 같은데, 비 오는 날 저수지 걷는 게 맞나요? 오늘 브이로그를 찍어야 되겠다라고 어제 밤에 새벽에 즉흥적으로 결심을 했어요. 요즘 계속 비가 오니까 아, 비 그치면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그냥 이런 악조건 속에서 브이로그를 해야 또 맑은 날 좋은 조건일 때 더 재밌게 브이로그 할 수 있겠죠? 모든 게 다 연습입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라는 노래 불러드렸죠. 예전부터 아, 노래를 배우고 싶었는데 우리 인별님들께서 아, 노래를 좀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아, 배워야겠다 해서 결심을 하고 내돈내산으로 노래를 배웠습니다. 한 달 정도 배워가지고 불러드린 건데 그래도 어, 그, 예, 그 전에 처음 불렀을 때는 거의 <laughs> 처녀 귀신이 흐느끼는 소리였어요. 근데 어, 선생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드릴게요. 지금 <laughs> 커피숍까지 가려면 한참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지루하신 분들은 노래 한 곡 듣고 오세요. 임피티의 사랑은 늘 도망가 듣고 오세요. 제가 여기 영상 위에다가 이렇게 링크 남겨드릴게요. <laughs> 오십만 명 되면 진짜 이제 편집자가 따라다녀야 되는데 편집자분 딱 같이 이제 다녀야죠. 지금은 제가 혼자 하고 있지만 빨리 오십만 명 달성하고 제가 직원도 뽑고 더 많은 콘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우리 인별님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 너무너무 다들 댓글마다 이렇게 어, 주변에 홍보 열심히 하고 있다고 자진해서 이렇게 막 어, 이렇게 주변에 알려주시고 홍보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너무 저 감동이에요. 해달라고 졸라도 해주기 어려운 일들인데 이렇게, 이렇게 홍보를 자진해서 해주시니까 어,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금방 백만 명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임피티가 아직 홍보가 안 돼서 그래. 조금만 더 알려지면 백만 명 가는 건 시간 문제일 겁니다. 항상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항상 잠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홍보를 어떻게 하냐고 도대체 나는. <laughs> 인별님들이 열심히 애써주시는 만큼 나도 더 열심히 이 알고리즘에 탈 수 있도록 머리를 싸매야 돼요. 열심히 저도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과정을 즐기자라는 말 제가 항상 하는데 라이브에서 백만 명 되고 <laughs> 과정을 즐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일단은 어, 목표에 처음에 좀 집중 좀 하고 십만 명이 되면 진짜 이제 과정을 즐겨야지 했거든요. 근데 또 그게 안 되더라고. 일단 삼십만 명 되자 이렇게 되고 또 삼십만 명 되면 일단 오십만 명 되자. 근데 이게 끝이 없거든요. 그걸 알아요 저는. 제가 끝이 없으니까 지금. 저는 뒤끝은 없지만 뒤가 끝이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근데 진짜 진짜 백만 명부터는 좀 내려놓을 거야. 그때는 정말 즐겨야 컨텐츠가 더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계속 제 옆모습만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계속 보세요. 예전에 그런 적도 있어요. 신나게 한 시간을 찍었는데 아 글쎄 카메라가 오류나 있거나 아니면 액션 버튼을 안 눌렀거나 녹화 버튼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뭐 그냥 배터리가 좀 일찍 닳아가지고 <laughs> 언제부터 꺼졌는지도 몰라. 물론 그때는 좀 저렴한 카메라여서 그런 안정, 안전에 대한 그 데이터 보호에 대한 기능이 좀 떨어지는 카메라였어요.
이 브이로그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 아, 다음 주에도 비가 온다고 하고, 그 다음 주나, 어, 그 다음 주 비가 그치면 단풍 구경 갈 거예요. 어, 생각하고 있는 곳은 내장산이 그렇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전에도 그렇고 브이로그 올리고 나면 구독자가 몇 명 빠져요. 요번에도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를 부르고 올렸더니 구독자가 한 열 분 정도 빠졌어요. 어, 생각보다 덜 빠졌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저는 이제 신경 안 쓰는 이유가 뭐냐, 운동도 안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일단 구독만 눌러 놓으신 분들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그냥 한숨을 조금 쉬긴 했지만 신경은 안 썼어요. 속으로 열불이 터졌지만 신경 쓰진 않았어요. 왜냐? <laughs> 다른 영상에서 더 많이 올렸거든. 그리고 그런 분, 그런 유령 구독자분들은 없어, 없어도 돼요. 아, 유령, 말 그대로 유령 구독자니까. 임피티가 쇼츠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어, 일단 한번 구독해보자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고속도로 앞 정면 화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를 만질 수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열심히 성장을 해서 임피티 유튜브 제작소 사무실도 하나 내고 직원도 같이 있고 열심히 좋은 콘텐츠 만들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접는 분들이 거의, 어, 열 명 중에 아홉이라기보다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에요. 왜냐면 즐겨야 되거든. 평소에 취미로라도, 취미로라도 안 하는 콘텐츠를 막 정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서 본인도 재미가 없으니까는 그만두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본인이 재미가 없으면 그 재미없는 게 보는 사람한테도 티가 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영상을 올리고 반응이 없으니까 금방 이제 낙심하고 역시 난 안 돼 이러기도 하고 <laughs> 저도 그래 봤었어요. 아, 왜 내 거 조회수가 이렇게 안 오르지? 막 고뇌에 빠지고 막 그런 사람이 많죠. 그러면서 포기하게 되는데 사실 끝까지 해야 되거든요. 저 뭐, 뭐 옛날에 영상 올리면 뭐 이백 회, 사백 회 끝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만 회, 십만 회, 이십만 회, 삼십만 회, 뭐 쇼츠도 몇백만 회짜리도 있고 하듯이 음, 계속 가는 게 이기는 게임이더라고요. 특히 유튜브는. 그런데 물론 너무 공감이 안 되는 <laughs> 내용을 계속하면 안 되고 일단 내가 즐기는 걸 해야 돼요. 엠비티아이만 해도 성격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전 세계 인구 중에 나랑 성격 똑같은 사람이 있겠지, 내가 좋아하는 걸 똑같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지. 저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나랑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이 주파수가 맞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 구독자가 되고, 또 나랑 비슷한 분들이 이 결이 비슷한 분들이 또 구독자님들이 많이 되더라고요. 특히 라이브에서 느껴보면 우리가 대화가 굉장히 잘 통하잖아요. 절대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laughs> 끝까지 함께해요 우리. 커피숍을 갔다가 비오는 저수지를 걷고 출렁출렁 다리를 한번 걷고 건너고 행주산성에 무슨 코스모스 축제를 한다고 하는데 비가 오니까 사람이 없겠죠? 그러면 구경하기가 더 좋겠죠? 거기도 혹시 이따 시간이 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람 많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해서 브이로그도 이렇게, 어, 풍경, 경치 이런 자연 위주로 갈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근방에 있는 예쁜 카페 가고 빵 먹고 커피 먹고 하는 이런, 어, 분위기로 갈까 합니다. 그래서 브이로그가 인기를 끌면 해외도 나가고, 뭐 인기를 끄나 안 끄나 해외도 나가보고 해야죠. 일본, 가까운 일본부터 해서 제주도도 좋겠다. 요즘에는 운동을 막, 막 근육 만들어야겠다기보다는 그냥 건강 유지 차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어, 몸풀기로 자전거 사이클 한 삼십 분 타고 <clears throat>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그냥 전신 근력 운동 가볍게 하고 그렇게 지냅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 <laughs> 너무 편해. 아픈데도 점점 안 아파지고 너무 좋아요. 어깨, 허리, 무릎 막 오만 데가 아프거든요. 욕심내다 보면. 근데 욕심을 내려놓고 그냥 그렇게 가볍게만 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 가만. 엊그제 라이브에서 우리 껑치님 그 민속촌 다녀오신다 그랬는데 잘 다녀오셨나 모르겠네. 귀신 구경 잘 하고 오셨나요, 꽁치님? 저도 조만간에 카메라 들고 가볼게요, 꽁치님. 근데 가는 차가 많은 거 보니까 커피숍에도 사람이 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와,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나오는 사람들이 있구나. 진달래 향기, 곤드레밥 정식 맛있겠다. 지금 뭐 공복 상태라서 뭐 안 맛있는 게 어딨어. 저녁을 일찍 먹으니까 저녁을 거의 일곱 시, 여섯 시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다음날 아침에 공복으로 항상 운동하거든요. 그래서 힘이 없나? 한 시간 동안 오는데 별 그렇게 재밌는 얘기를 안 해가지고 큰일입니다. 이 브이로그를 어떻게 살리지? 편집해서 살려야 되는데. 이 비 오는 날 브이로그라니. 비 오는 날 캠핑하는 영상들이 조회수 잘 나오던데, 우중 캠핑 이래가지고. 캠핑 안 해봐가지고 비 맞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추워요, 비 맞으면. <laughs> 춥기도 춥고 또 씻지도 못하고 텐트 치느라 고생하고 또, 어? 또 뭐야, 어? 그 와중에 밥도 해 먹어야 하고. 저는 캠핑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어, 어, 그렇게 이제 야영으로 이제 다 맛있는 거 해 먹고 잠은 숙소에서 자기.
그러니까 절반 캠핑이네요. 절반 캠핑. 춥고 또 잘 때도 또 불편할 것 같아. 근데 그런 건 좋아해요. 야외에서 그렇게 바베큐 구워 먹고 이런 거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꼬불꼬불 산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길을 못 담아드리는 게 아쉽네요. 이런 산길을 다닐 때에는 이 이제 코너 돌 때 있잖아요. 그 덤프 트럭을 조심해야 돼요. 큰 차들. 그 차들은 이 회전 반경이 크기 때문에 항상 저런 저 뭐죠? 거울 있죠? 거울, 동그란 거울 달려 있죠? 도로에. 그걸로 항상 살피면서 돌아야 돼요. 어, 비가 오니까 세차되고 좋다. 제가 주차하는 곳이 이 딱 반만 비를 맞고, 그러니까 반만 하늘이에요. 그래서 반만 비나 눈을 맞고 <laughs> 비둘기 똥을 맞고, 이쪽은 이 운전석 쪽은 깨끗해. 임피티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광고도 찍고 협찬도 하고 해서 돈 모아서 이사 갈 곳을 봐놨습니다. 미리 봐놨어요. 아파트는 너무 비싸고 오피스텔 좀, 좀 넉넉한 오피스텔 있죠? 십 평 초반대 오피스텔 해서 봐뒀습니다. 거긴 실내 주차야. 열심히 돈 모아서 또 좋은 곳으로 이사 가고 또 거기에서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가는 모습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는 원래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그래서 하고 싶은 걸 다 웬만한 건 다 해보고 살았어요. 최종적으로는 아, 유튜브도 해보고 싶다 했더니 해보고 살고 있잖아요. 그렇게 저는 하나하나 해 나와서 해, 헤쳐나갔다고 해야 되나요? 어, 이뤄나갔습니다. 이루어왔습니다. 음, 이게 맞네요. 너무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다 보니까 그냥 막 제가 원래 긴장하거나 뭐 뭐 뭐 하거나 뭐 하거나 해도 잘 티가 안 난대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로봇 소리를 듣습니다. 에이아이 소리를. 근데 속에서는 막 엄청나게 그냥 막 수많은 대화가 오고 가고 있어요. 다 온 것 같은데? 도착! <laughs> 도착!